안녕하세요. 두손정공입니다. 오늘 날씨 무척 덥습니다. 다들 현장에 계시는 분들 어떻게 버티고 있습니까? 저희 두손은 보시면 코끼리 에어컨. 지금 현장 온도가 35도네요. 이렇게 방향도 옮길 수 있고, 이게 저희는 코끼리 에어컨이 4대가 있어요. 지금 땀나는 거 보십시오. 4대가 있고, 그리고 저희가 개인적인 현장 직원들이 이 아이스 팩을 목에 걸고 있습니다. 냉각시켜가지고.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굉장히 시원합니다.
<laughs> 다들 날씨 더운데 물도 자주 드시고 이런 템 아이템 장착해서 무더운 여름 버텨내시길입니다. 자, 모든 현장에 계시는 분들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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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